아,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시계 같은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손목에 시계를 차고 있는데요. 또 손목뿐만 아니라 집에 비치해둔 시계도 있습니다. 아마 대부분의 집 안에는 시계가 있을 것입니다. 이 시계는 두 가지 역할을 우리에게 제공을 해주는데, 하나는 정확한 시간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이 몇 시인지 알려주어서 하루 중에 얼마나 지났는지 우리에게 알려주고요. 또 누군가와 약속을 했다면 그 약속 시간이 얼마나 남은지를 알려줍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중요한 기능이 있는데 바로 미리 설정해 놓은 알람 기능입니다. 정말 다양한 알람 기능들이 있는데요. 이 침대 옆에다가 알람 시계를 두면 그냥 바로 툭 하고 끄고 다시 침대에 누워서 잠에 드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개발된 시계들이 있, 있습니다. 양쪽에 바퀴가 달려 있어서 알람이 울리면 여기저기 막 돌아다닙니다. 이 시계를 붙잡아 알람을 끄려면 사람이 잠자리에서 일어나야만 했습니다. 어떤 시계는 알람이 울리면 이 시계에 꽂혀있던 프로펠러가 막 돌아서 공중으로 날아갑니다. 그것을 찾아서 시계에 꽂아야 알람이 꺼졌습니다. 어떤 시계는 권총으로 정확하게 목표 지점을 맞춰야 알람이 꺼지게 되어 있습니다. 모두가 잠에서 깨기 싫어하는 사람들을 확실하게 깨우기 위해서 만든 아이디어 상품들이었죠. 이러한 알람 시계처럼 하나님께서는 자고 있는 사람들을 깨우기 위해 사용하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깨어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영적으로 자고 있는 다수의 사람들을 깨우기 위해 깨어있는 소수를 사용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탄생하셨을 때 저기 멀리에 있는 동방 박사들이 찾아왔습니다. 이 박사라는 사람들은 지혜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그들은 굉장한 지식인이었고 철학자였고 그리고 귀족이고 부자였습니다. 무엇보다 그들은 성령의 빛을 쫓던 사람들이었고 또 헬라어로 번역된 구약 성경을 통해서 거룩한 이 교사가 오실 것을 믿고 기다리던 그런 진리를 찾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꿈을 통해서 동방의 박사들을 이 예루살렘으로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이 계시던 그 베들레헴으로 곧장 가게 하지 않으시고 왜 예루살렘으로 인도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예루살렘으로 인도하셨다는 것은 그들이 이 아기 예수님을 경배하는 것 그 이상의 역할을 수행하도록 하기 위한 그런 계획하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박사들이 이 예루살렘에 도착한 후에 기대에 부풀어서 사람들에게 물었습니다. 마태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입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이 낯선 자들, 동방 박사들의 질문은 예루살렘 사람들을 굉장히 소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제사장들조차도 그 질문의 의미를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방문의 소식이 누구에게까지 소식이 들리냐면 헤롯 왕에게까지 알려졌습니다. 이 이두메 출신으로 왕의 자리에 오르기까지 정말 많은 사람들의 피를 흘렸던 헤롯은 긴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누군가가 유대인의 왕으로 탄생했기 때문입니다. 이 사 절부터 육 절 말씀입니다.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방, 이방인이었던 그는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을 불러 모아서 메시아가 탄생하는 장소에 관해 물었습니다. 그들이 알려준 대답은 이 베들레헴이었습니다. 사실 종교 지도자들이 메시아의 탄생 소식을 들은 것은 그때가 처음이 아니었어요. 그들은 베들레헴 들판에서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나타났다는 소식을 들어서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지도자인 자신들이 그 소식을 먼저 듣지 못하고 평범한 자들에게 그 소식이 전해졌다는 것에 자존심이 굉장히 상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사실인지 알아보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의 형편이 이랬으니 일반 백성의 상태는 어떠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영적 어둠 상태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깨우기 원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멀리 있는 동방의 낯선 자들을 불러오신 이유였습니다. 시대소망 육십사 페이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동방 박사들을 통하여 유대 백성들에게 당신의 아들의 탄생에 주의를 환기시키셨다. 그들이 예루살렘에서 물은 질문들, 그로 인해 야기된 백성들의 관심, 그리고 심지어는 제사장들과 랍비의 관심을 강요한 헤롯의 시기심 등은 사람들의 마음을 메시아에 관한 예언과 방금 발생한 큰 사건에 이끌리게 하였다. 하나님께서는 잠자고 있던 유대 백성의 다수를 깨우기 위해서 깨어있던 동방 박사들, 즉 이방인 소수를 사용하셨습니다. 어, 이 유미 유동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미국에 유학 간 아이들이라는 뜻인데요. 이 책은 천팔백칠십이 년부터 칠십오 년까지 약 사 년간 청나라가 이 해마다 구 세와 십오 세의 어린 아이들을 삼십 명씩, 총 백이십 명씩 미국으로 유학 보낸 이야기입니다. 이 프로젝트를 추진한 사람은 이 롱훈이라는 인물이었는데 중국인 최초로 예일대학교에 입학해서 졸업을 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이 나중에 중국으로 돌아와서 이 사람이 생각한 것이 중국이 미국의 학문, 학문과 기술을 배워야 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 정부에 있는 지도자들을 다 모아서 그렇게 하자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지도자들은 그 일을 하기가 불가능해 보였어요. 밖으로는 서구 열강이 계속해서 침략을 했고 안으로는 민란이 자주 일어나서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런 중에 관리들은 부정부패로 인해서 자기 입속만 채우고 있었죠. 그래서 이 룽홍은 어린아이들을 미국으로 유학 보내서 이 선진 학문과 기술을 배워오게 하려는 그런 계획을 세웠습니다. 돌아온 유학생들은 중국에서 철도도 놓고 전보 사업을 벌였습니다. 배를 만들고 교육 사업에 뛰어들었습니다. 이 정치 개혁을 이루는 데 헌신한 것이죠. 그들은 여러 방면에서 이 개화기 중국을 이끌어간 선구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이 인물이 어떻게 그런 프로젝트를 세울 수 있었을까요?
이 책의 목차 중에 있는 이 사십일 페이지에 있는 목차는 이름이 깨어있는 자의 고통입니다. 이 사람이 미국의 선진학문과 기술을 보았기 때문에, 그 나라를 경험한 것이 있었기 때문에 그를 깨어있게 만들었습니다. 이 룽홍이라는 인물은 미국을 보아서 깨어 있었지만 이 동방 박사들은 히브리 성경과 성령의 빛 속에서 하나님의 계시를 보았기 때문에 깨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깨어있는, 깨어있던 그들을 통해서 영적으로 자고 있던 이 유대 백성을 깨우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먼저 베들레헴으로부터가 아니라, 베들레헴으로 인도하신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으로 인도하신 이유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고 있던 다수의 사람들을 깨우기 위해 노아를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고 있던 다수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깨우기 위해서 깨어있던 엘리야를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고 있던 다수의 유대 백성들을 깨우기 위해 깨어있던 예레미야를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자고 있던 다수의 중세시대 사람을 깨우기 위해 깨어있던 마틴 루터를 사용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고 있던 다수의 근대 세대를 깨우기 위해 깨어있던 윌리엄 밀러를 사용하셨습니다. 성경 역사나 교회 역사를 살펴보면 다수가 깨어있던 시대는 거의 없었습니다. 이 다수는 언제나 자고 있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은 언제나 깨어있는 소수를 통해서 자고 있던 다수를 흔들어 놓으셨습니다. 교회 증언 이 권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은혜의 기간에 마지막에 살고 있지만 아직도 부주의하고 어리석다. 목사들은 그들을 깨우는 힘이 없다. 그들마저도 잠들었다. 잠자는 목사들이 잠자는 백성에게 설교하고 있다. 목사들이 졸고 있고 평신도들도 졸고 있으며 세상 죄악 가운데 멸망하고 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깨우셔서 그들이 마치 영원한 세계의 경계선에 서 있는 남녀들처럼 행동하고 일해 주시기를 바란다. 이런 안타까운 경고의 대상자가 되지 않도록 우리는 깨어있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어, 천구백오십육 년에 이 남미 에콰도르 이 아우카족에게 선교하러 갔다가 동료 네 명과 함께 순교한 짐 엘리엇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그의 아내 엘리자베스 엘리엇이 이 남편이 남긴 편지와 일기 등을 묶어서 한 권의 책을 출판했습니다. 그 책 제목은 전능자의 그늘입니다. 이 책에는 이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어요. 아버지, 저로 분기점 같은 사람이 되게 하소서. 내가 접하는 사람들을 결단의 기로로 이끄소서. 저는 직선의 도로의 표지판이 되고 싶지 않습니다. 저를 갈림길로 삼아 주소서. 그리하여 사람들이 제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보고 어느 쪽으로든 하나를 택해야만 하게 하소서. 이 짐 엘리엇은 사람들이 그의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보고 살아오던 삶이 아닌 다른 삶을 선택하는 도구가 되기를 기도했습니다. 진정 깨어있는 자만이 드릴 수 있는 기도입니다. 실제로 그가 순교당한 후에 잠자고 있던 미국의 많은 신자들이 깨어났습니다. 하나님이 당시 깨어있던 소수를 통해 잠자고 있던 많은 신자들을 깨우는 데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깨어있는 자를 통해 잠자고 있는 자들을 깨우기 원하십니다. 어, 우리는 재림교회 성도로 부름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성도님을 사용하셔서 잠자고 있는 누군가를 깨우고 계실까요? 아니면 누군가를 통해 저와 성도님들을 깨우고 계실까요? 우리는 스스로 깨어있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돌아가야 합니다. 성령의 세미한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하고, 그래서 성경 말씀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헤롯이 종교 지도자들에게 이 메시아의 탄생 장소를 물었을 때에 그들은 베들레헴이라고 알려주셨습니다. 주었습니다. 그 말씀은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알고 있었지만 깊이 유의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알고 있지만 깊이 유의하지 않으면 깨어 있을 수 없습니다. 당시 유대인 대다수는 예수님께서 인간으로 오신 것을 몰랐습니다. 이 구속의 계획에서의 예수님의 성육신 사역에 대해서 잘 알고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고 있었기 때문이죠. 오늘날 역시 예수님께서 무슨 일을 하고 계시며 그것이 자신의 구원과 관련해서 어떻게 반응하고 살아야 하는지 모른다면 우리 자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의 하나님의 구속의 계획에서 이 지성소 사역을 이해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있는, 있는 거면 우리는 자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어, 다음 주 한 주는 이천이십오 년을 마무리하는 의미에서 연말 기도주일이 있는 날입니다. 일 년의 시간표 중에서 자기 자신을 진지하게 돌아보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 또 사람과의 관계를 생각해보는 시간입니다. 이 재림의 징조들이 하나씩 성취해 되어가는 이때에 우리는 자신의 영적인 상태를 진지하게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자고 있는지 아니면 깨어서 자고 있는 자를 깨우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다시 마태복음으로 돌아와서 동방 박사들이 예루살렘에서 백성으로 깨우는 데 쓰임 받은 후에 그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이 베들레헴에 가서 아기 예수님께 경배했습니다. 어, 십 장, 아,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마태복음은 이 사복음서 중에 예수님을 왕으로 묘사하는 복음서입니다. 그분이 이 땅에 왕으로 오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귀족이었던, 그냥 일반 평민이 아니라 귀족이었던 동방박사들에게도 경배를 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경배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것이죠. 깨어있는 사람은 마음을 다해 예수님을 경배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어, 그들은, 이 동방 박사들은 예수의 초라한 외형 속에 숨어있는 신성의 임재를 인식한 것입니다. 그들은 진심으로 그를 구주로 믿고 그들의 예물 곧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들었습니다. 정말 훌륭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굉장히 어떤 대단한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 왕의 후보로 거론되어서 이 동방 박사들이 경배하러 온 것이 아니라 굉장히 나약하고 그냥 누워있는 정말 귀엽고 작은 이 아기 예수에게, 아직 이 사회에 엄청난 영향을 끼치지 않은 이 작은 예수에게 자신의 귀한 것을 드리면서 경배해 드렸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 십 절에 로마 백부장에게 하신 말씀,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노라고 하신 말씀은 이 동방 박사들에게도 말하여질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깨우는, 깨우는, 깨우는 소리에 나타난 두 반응이 있었습니다. 먼저 헤롯은 욕망에 사로잡혀서 자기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죽이는 만행을 저지릅니다. 또 그 당시에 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너무나 교만하여서 목동과 이방인 동방 박사들을 멸시함으로 그들에게 주어진 기별을 외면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남은 백성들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질문을 한번 던져봅니다. 나는 깨어있는 성도인가? 삶으로 잠자는 자들을 깨우고 있는가? 아니면 잠자고 있는가? 그래서 누군가가 나를 깨우고 있는가? 이 질문을 하는 사람은 적어도 둘 중에 하나입니다. 깨어있는 성도이거나 깨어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성도입니다. 불행, 불행히도 우리는 스스로 깨어있을 수가 절대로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곁에는 언제나 깨어 계신 한 분이 계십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믿음을 통해서 예수님과 함께 깨어있는 삶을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을 통해서 예수님과 함께 이 잠자는 자들을 깨우는 삶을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이 시계가 별로 없던 시절에 이 교회에는 종들이 있었습니다. 이 종지기가 예배 시간을 알리는 종을 칠 때에 그 소리를 듣고 예배당으로 발걸음을 옮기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 시절에 누군가는 깨어서 종을 쳤고 누군가는 울린 그 종소리에 깨어났습니다. 세상은 깊이 잠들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셔서 사람들을 깨우기를 원하십니다. 동방 박사들이 하늘에 집중하고 말씀의 지도를 받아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서 사람들을 깨우는 도구로 쓰임받은 것처럼 우리도 하늘의 소망을 두고 성경을 깊이 연구하며 성령의 지도를 받아 잠자고 있는 이들을 깨우는 사람으로 쓰임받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 이끌림 당하고 예수님께 매임받은 사람들로 살아가게 되는 성도님 되시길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